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이해인 수녀님 글의 일부를 소개합니다. 아픈 이들을 위한 기도를 부탁받지 않는 날이 하루도 없습니다. 마음의 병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질병의 종류도 어찌 그리 다양한지 듣기만 해도 걱정되고 저절로 연민의 정이 생깁니다. 이렇게 저렇게 기도를 부탁해오는 환자와 그의 가족들에게 쉽게 대답은 하지만 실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자주 난감합니다. 침묵의 기도 외엔 달리 다른 방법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사의 위기에 있는 아픈 이들을 방문하고 나면 딱히 할 말이 없으시고 위로의 말조차 궁해지곤 합니다. 잠시라도 상대방을 위로하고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랑의 기술이 부족함을 그때마다 슬퍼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데 목회자의 자리에 서 있는 제가 딱 그런 마음입니다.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님을 위로하고 치료할 사랑의 능력도 사랑의 기술도 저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그래도 얼굴이라도 뵐 수 있었는데 병원에 찾아가 손을 잡고 기도라도 함께 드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의 전염에 대한 염려 때문에 병원의 출입이 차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결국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교회에서 성도님의 얼굴을 떠올리며 기도하는 일입니다. 고통을 줄여달라고, 수술할 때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하루라도 빨리 병상에서 일어날 수 있게 치유해달라고, 간호하는 가족을 위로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아차, 다른 분들을 생각하느라 정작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는 저 자신 또한 몸과 마음이 병든 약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이왕 내게 온 아픔은 잘 감수하고 다른 분들에게 필요 이상의 부담을 주지 않아야지 결심해 보지만 이 일조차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염려를 끼치고 많은 분들의 기도와 사랑에 의지해 살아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나를 위해 이혜인 수녀님의 어떤 결심이라는 시를 저를 위하여 읽어봅니다.
마음이 많이 아플 때에 꼭 하루씩만 살기로 했다. 몸이 많이 아플 때에 꼭 한순간씩만 살기로 했다. 고마운 것만 기억하고 사랑한 일만 떠올리며 어떤 경우에도 남의 탓을 안 하기로 했다. 이 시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보려 합니다. 혹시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이 시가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소원도 함께 품고서 이 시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플 때 꼭 하루씩만 살기로 했다. 몸이 많이 아플 때 꼭 한순간씩만 살기로 했다. 고마운 것만 기억하고 사랑한 일만 떠올리며 어떤 경우에도 남의 탓을 안 하기로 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녹슨 가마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가마솥은 좋은 요리 도구입니다. 온갖 요리를 하는데 유용합니다. 요리에 사용되지 않을 때에는 음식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식을 가마솥 안에 넣어두고 뚜껑을 닫으면 불순물이 음식을 오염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통적으로 가마솥은 좋은 상징성을 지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에스겔 선지자는 가마솥에 부여된 전통적인 의미를 뒤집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마솥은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나 더러워서 요리를 할 때마다 내용물을 먹을 수 없게 하는 솥입니다. 아무리 닦아도 녹이 제거되지 않아 고기를 요리하면 녹이 들어붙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육 절 말씀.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예루살렘은 아무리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는 녹슨 솥이었습니다. 이 비유에서 예루살렘은 솥으로, 예루살렘의 거주민들은 고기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솥 안에 있는 고기를 솥 안에 두고 태우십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 솥 내부에 아무리 씻어도 제거할 수 없는 녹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이 어떻게 해도 제거되지 않는 죄들로 얼룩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민들이 흘린 무고한 피가 그 덮이지 않은 채 흙 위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또한 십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은 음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도성이 음란하다 하는 것은 우상숭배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처소인 성전 안팎에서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시는 우상숭배가 자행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죄의 심각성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파괴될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간과하고 죄를 가볍게 여기는 이들은 결국 죄의 끔찍한 결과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루살렘 주민들이 이 말씀 앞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이 들은 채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를 선언하는 선지자를 없이 하겠다고 혈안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괜찮습니까? 한국 땅에 범람하고 있는 죄악들을 선언하는 교회의 설교 말씀 앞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들으며 회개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그런 설교를 듣기 싫어하고 심지어는 그런 설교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사람이 더 많을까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죄를 향해 달려가는 개인과 사회는 결국 죄의 결과인 죽음을 마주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개인과 사회는 결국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후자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보면서 죄의 결과는 죽음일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 자신을 돌아봅니다. 혹시 우리가 그때 그 당시 예루살렘 주민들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타까운 말씀을 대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예루살렘 도성 안에 범람했던 죄악들, 그 죄악의 결과가 죽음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 앞에서 그러며 주님 우리를 돌아봅니다. 혹시 우리가 그때 그 당시 예루살렘 주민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대한민국 땅이 당시의 예루살렘 도성처럼 죄로 오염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의 결과가 죽음인 줄 알고 죄는 모양이라도 피하는 선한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